현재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 영상 일시정지하셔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댓글에 있습니다. 유튜브 멤버십 같은 경우에도 혜택 확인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리플금은 십팔 퍼센트 정도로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중요하게 보셔야 될 점은 어제 수렴에 대한 부분 제가 말씀을 드렸던 상방 돌파 이후에 영 점 구사 달러 레벨까지 올라갔다라는 점입니다. 일단 제가 영 점 팔오 달러 돌파, 그리고 이 수렴에 대한 돌파가 나왔을 때는 영 점 팔오부터 해서 영 점 구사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강조를 드렸었죠. 그래서 수렴 돌파 이후에 영 점 구사까지 상승을 봐도 늦지 않는다. 거의 수렴 돌파 이후 십이 퍼센트 정도 상승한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장은 이러한 가격대에 대한 지지나 이러한 수렴에 대한 어떤 추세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정직하게 올려주고 저항 맞고 지지 만들고 그런 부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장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대응 방식이 굉장히 확률 높다라는 관점으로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일단 영 점 구사 레벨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단기 저항 구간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영 점 구사에 대한, 어, 부분이 어떤 돌파에 대한 과제가 될 것 같은데, 현재로서 이 수렴에 대한 상승분은 다 나온 모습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해당 구간에서는 저항 이후 이런 식으로 눌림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고, 영 점 팔 달러 초반대까지 가능성이 있겠죠. 영 점 팔 달러 초반대가 이탈이 나오면은 제가 이전에 말씀을 드렸던 영 점 칠사 그리고 영 점 칠 달러까지 빠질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고 저항에 직면을 했다라는 겁니다. 수렴의 상승분도 다 나온 모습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변칙적인 움직임을 주면서 흔들기를 주면서 one-way 장으로 흘러가고 있는데요. 일단 one-way 장 같은 경우에는 개인들이 돈을 많이 벌 것 같지만 그러한 장이 아니라 개인들의 돈을 가져가는 장입니다. one-way 장 같은 경우에 굉장히 흔들면서 가고 있죠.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one-way 장은 개인들의 돈을 가져가는 장인데, 여기서 만약에 이 부분에 흔들리지 않고 계속적으로 가져가는 어떤 장기 투자에 대한 부분이라고 한다면 흔들리지 않고 가져가실 수는 있겠지만 매도 타점을 잡기가 굉장히 어려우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러한 가격대를 말씀을 드린 이유도 어떤 one-way 장에서 흔들기는 나오지만 가격대의 어떤 지지나 어떤 돌파에 대한 부분은 정확하게 지켜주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러한 부분들을 다 보셔야 매도 타점도 잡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이러한 관점으로 말씀을 드리고, 큰 부분으로 보시는 분들도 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이러한 저항에 대한 부분을 꼭 지켜보셔야 어떤 매도 타점에 대한 부분을 잡을 수가 있다. 상승을 했을 때 매도를 해야 수익이 나겠죠. 결국에 이런 식으로 큰 상승이 나오게 되면은 밑으로 네, 강하게 빠질 확률도 충분히 있습니다. 상승장이 오면 하락장도 있는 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 아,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영상 정리를 해드리면 제가 영 점 오 달러부터 위로 저항 구간들 다 말씀을 드렸던 가격대 중에서 거의 네, 마지막 구간에 도달을 한 모습입니다. 제가 일 점 영오 달러까지 말씀을 드렸었죠. 제가 거의 최대치, 단기적인 최대치를 여기로 보고 있고, 지금 해당 구간에서 밑으로 빠져도 이상할 자리가 아니라고 판단이 되는데, 일단 단기적인 수렴에 대한 상승분은 다 나왔기 때문에 이러한 어떤 가능성도 충분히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 영 점 구사를 넘지 못했을 때는 밑으로 강하게 한번 눌림이 나올 수가 있다. 조정에 대한 부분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만약 추가 이탈이 나오면 조정이 아니라 더 큰 하락으로 이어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현재 구간 잘 판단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단기적인 상승분에 있어서 거의 최대치까지 도달을 했다. 아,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진짜 많이 오르면은 네, 해당 구간에서 십 퍼센트 이상, 아, 십사 퍼센트 정도가 되겠네요. 근데 여기서 다이렉트로 더 올라버린다라고 하면 조정은 불가피해 보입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 저항을 맞느냐, 돌파 이후 다시 조정을 주느냐, 그렇게 보시면 두 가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통된 부분은 거의 상승치가 다 나왔다라고 본다라는 게 제 관점입니다. 일 점 영오까지 갈 수 있다라는 전제도 결국 영 점 구사에 대한 돌파가 나와줘야겠죠. 영 점 팔오 돌파를 만들듯이. 하지만 제 관점에서는 네, 완전 고점에서 팔기는 굉장히 어렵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깨에서 팔아도 굉장히 잘 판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부분의 의미를 잘 아실 겁니다. 네, 해당 부분 좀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